예. 안녕하십니까, 지후킴입니다. 이제 자기 전에 또 일기를 남기려고 또 동영상 켰습니다. 이제 일하다 보면은 그게 우리 자주 쓴 말 있잖아요. 돌아이 보존의 법칙. 그러니까 어느 그룹에 가더라도 도라이가 있잖아요. 근데 그 도라이 때문에 진짜 일하기 힘들고 진짜 뛰쳐나오고 싶잖아요. 예. 그런 경우들이 많죠. 근데 또 이런 게 있어요. 돌아이 보존의 법칙이니까 이 도라이가 다른 부서로 간다든지 아니면 이직하는 경우 있겠습니까? 하여튼 다른 부서로 간다든지 일을 같이 안 하게 된다든지 그러면 웃긴 게 뭐냐면 또 라이징 스타가 또 있어. 또 다른 도라이가 나타나. 맞죠? 그래서 돌아이 보존의 법칙이잖아요. 근데 이제 딱 이제 저는 여러 조직에 이렇게 좀 이직 횟수가 잦다 보니까 이렇게 있다 보면 계속 이렇게 관찰을, 제가 또 약간 직업병이 약간 관찰을 조금 해야 되는 그런 것도 좀 있어가지고 약간 관찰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 저는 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게 이제 미다스의 손, 마이더스의 손, 이런 말을 하잖아요. 저는 오늘 마이너스의 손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거든요. 그러니까 손만 댔다 하면 안 돼. 잘 되고 있던 것도 손만 대면 안 돼. 그 사람이 손만 대면. 근데 웃긴 건 뭐냐면 도라이도 자기가 도라이인 걸 모르듯이 마이너스의 손도 자기가 마이너스인 걸 몰라. 그게 더 웃긴 거지. 나도 이 말 하면서 내가 마이너스인지 잘 모르겠어. 그렇죠. 저는 이제 성과를 확실히 이제 수치로 보여주기 때문에 나는 마이너스가 아니라고 하고 싶어요. 예, 스스로. 뭐냐면 마이너스의 손들이 보면 공통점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잡지에서 본 건지 아니면 내가 누구한테 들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제 일반적인 얘기예요. 그러니까 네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예를 들면 조금 똑똑하고 부지런한 사람, 똑똑하고 게으른 사람, 그리고 머리 나쁜 사람이란 말은 제가 안 쓸게요. 그러니까 안 똑똑하고, 그러니까 스마트하지 않고 이렇게 게으른 사람이랑 안 똑똑하고 부지런한 사람이랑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인사 담당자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누구일까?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 근데 잡지에서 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그러면 우리가 당연히 생각하기에는 스마트하고 그러니까 똑똑하고 부지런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인사 담당자는 스마트하고 이제 게으른 사람을 선택한대. 왜 그러냐면 효율적이래. 왜냐하면 게으르니까 약간 효율적으로 일한다는 거야. 그리고 스마트하니까 엄청나게 효율적으로 일하는 거지. 한 10번 할 일, 뭐 두세 번 할 일을 한 번만에 그냥 해버리는 거지. 그리고 같은 결과가 나온다면 효율적인 사람이 나은 거지. 인사과에서 보면 당연한 얘기인 거지. 아, 그렇구나. 저는 약간 뭐 이제 스마트하면서 이제 부지런한 사람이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, 스스로. 예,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평가할지 모르겠지만 뭐 그 전에 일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평가할까 궁금하기도 하네. 예, 하여튼 그렇거든요. 근데 마이너스 손도 특징이 뭐냐면 정말 부지런해. 진짜 부지런해. 나 깜짝깜짝 놀라. 진짜 너무 부지런해. 그러니까 뭐 누구를 지칭하고 하는 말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제가 그 너무 많은 사람들을 봐왔는데 그 중에서 여러 공통된 그 마이너스 손들의 특징을 보면 다 부지런해. 엄청 부지런해. 그래서 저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. 기회비용과 기회비용이 아닌 거를 이제 따져야 되잖아요. 예를 들어서 불량이 만약에 어떤 제조업이면 연구개발을 해서 어떤 걸 scale up해서 현장에 이렇게 가야 된다. 뭐 이런 상황이면 그거를 갖다가 이제 scale up 하기 전에 경우의 수를 다 내가지고 최소한의 어떤 이렇게 변수를 다 잡아내야 돼요. 그래야지 scale up 할 때 그 자그마한 변수도 scale up 할 때 점점 커지니까. 그래서 그걸 다 해야 되는데 이 마이너스 손들은 그것만 피해가. 피해서 엄청나게 실험을 많이 하게 이렇게 만들어. 그러면 밑에 사람 죽어나는 거지. 엄청 뭐 그렇게 돼요. 그러면 이제 그게 불량이 나고 현장 적용되면 막 불량이 팡팡 터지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원래 불량 안 났으면은 뭐 100원에 팔릴 거 불량이 났으니까 그 원래 100원 팔 거도 못 팔았고 재료비 날렸고 인건비 날렸고 시간 날렸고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가 몇 배예요. 그죠? 그래서 그 마이너스 손이 많이 건드리면 많이 건드릴수록 또 부지런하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 회사에 엄청난 손실을 가하는 거거든. 진짜. 그리고 또 자기가 마이너스의 손인지 아닌지 이제 제 나름대로 그 체크리스트. 만약에 어떤 회의를 하는데 마이너스 손이 이렇게 의견을 냈다. 그러면 아무 말도 다른 사람들이 아무 말도 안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손이 아니고 일반 사람들이 의견을 내면 반응이 있거든요. 아, 그건 별론데? 아니면 그건 이렇게 해보는 건 어때? 그건 왜 그렇게 해? 막 물어보기라도 하거든요. 근데 마이너스 손들이 얘기하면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안 해요. 왜냐하면 마이너스 손들은 독불장군이거든요.
독불 장군이기 때문에 자기 의견만 맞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다른 사람 의견은 아예 그냥 자기 듣고 싶은 말만 들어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회의를 왜 하겠어요? 그 회의를 해서 자꾸 좋은 데이터를 쌓아서 그 기존에 알고 있던 우리 데이터를 누적시킨 걸 회의에 적용시켜가지고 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함이잖아요. 근데 걔의 독불 장군에 의해서 그게 다 무시당하는 거예요. 근데 이 사람이 상사다. 굉장히 이제 그 조직은 망한 거지. 어쩔 수 없어요. 그거를 유지만 잘하는 것도 대단한 거지. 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개인적인 마이너스 손에 대해서. 예, 마이너스 손들이 많으실 겁니다. 아마 회의할 때 자기 의견을 한번 내보세요. 주위에서 아마 아무 말도 안 할 겁니다. 왜냐하면 이미 그거를 다 겪었거든. 의견을 내봤는데도 안 먹혀. 자기 말만 맞는 거야. 예. 스마트한 사람들은 귀를 열고 조금이라도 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의견을 모으거든. 근데 마이너스 손들은 자기 말 외에는 안 믿고 또 하나 있다. 나는이라고 했습니다. 나는 이런 사람이 제일 싫어. 어떤 분야의 책을 한 권만 읽은 사람. 세상에서 제일 무섭습니다. 맨날 그 TV 보면은 그 이경규 씨가 맨날 얘기하잖아요. 나는 책을 한 권만 읽은 사람이, 그러니까 똑똑하지 않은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굉장히 무섭다고. 그러니까 그 독불 장군, 그 마이너스, 그 독불 장군들이 또 책을 하나에 꽂혔어. 그 내용 문구 하나에 꽂혔어. 그럼 그 문구 하나하고 안 맞으면 다 자기하고 반대 의견이고 안 맞는 거고, 나의 의견은 항상 정의가 옳고 맞는 거고 다른 사람의 의견은 안 맞는 거야. 그러다 보면은 항상 그런 문제들이 발생한다고 생각합니다. 마이너스 분들, 아휴, 그 술자리 안 줍니다. 알죠? 오늘은 여기까지. 누구를 비하하거나 그럴 생각은 없었습니다. 그냥 제가 겪었던 내용들 그 중에서 그런 부류의 사람도 있다는 거. 나도 마이너스 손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저도 조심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으려고 하고 항상 배상하는 의미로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높인다는, 그렇게 살겠습니다.